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우리 브라더 볼몬도 나오셨는데요. 네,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4장의 6절부터 7절인데요. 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하고 말씀 같이 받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바꿔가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은혜로, 놀라운 역사로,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는, 인생에는 염려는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잘 믿고 있고 주님의 그 절대적인 인도하심을 깨닫고 있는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에는 염려라는 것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염려를 많이 하시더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보낸 편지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빌립보서 하면 기쁨의 서신서라고 말씀하지요. 염려가 많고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바울은 오늘 계속적으로 얘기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4절과 5절에 보니까 4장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하나도 아닌데도 바울은 지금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마치 명령형처럼 요구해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근거가 뭐냐면 기뻐해야 될 수 있는 근거가 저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가까이 계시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말고 믿음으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 잘 아는 두 개의 구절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6절과 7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6절, 7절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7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또 하나의 아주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구절이 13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 우리가 받는 것은 참 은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야, 도대체 뭔 믿음이 있길래 저렇게 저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가. 근데 우리가 조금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우리가 잘못 화자되면은, 해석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주님의 뜻을 잘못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읽었던 이 13절 말씀만 하나만 놓고 묵상하다 보니까 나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만 우리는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막상 삶에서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때때로는 우리가 잘못 해석할 수 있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6절과 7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경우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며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시츄에이션과 환경을 다 바꾸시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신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해석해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너무 놀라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7절을 다시 한번 자세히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죠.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면, 그 모든 일들을 다 너가 원하는 대로 다 돌이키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생각에 많으신 분, 우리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바꾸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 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이거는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수없이 쓰나미처럼 파도처럼 내 마음에 찾아오는 염려와 걱정과 근심은 여러분 어떤 걸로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근데 바로 하나님만이 바꿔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러한 은혜가 확실한 게 저와 여러분에게 경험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평화가 우리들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마음에 상처 있고 마음에 아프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브로큰 라이프가 되는 거죠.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아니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 마음의 평강을 확실하게 주신다. 근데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나요? 우리가 염려가 올 때마다 그 문제를 놓고 바울은 그리고 우리 구약의 요셉이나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무엇을 기도했는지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잘 보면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가 염려가 찾아올 때마다 이 문제를 놓고 기도다가 기도가 바뀌는 것은 하나님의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바로 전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되는데요. 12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어떻게 해서요? 하나님의 내 마음에 평강을 주십니다.
바울이 지금 시츄에이션이 이렇지 않아요. 감옥에 있고 지금 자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선교지를 다니면서 힘들고 어렵고 매맞고 죽음 가운데 놓여 있는데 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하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운 것은 하나님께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향해서 기도하고 나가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서 그런 비결은 바로 자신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고백이 바울만의 고백이 아니라 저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고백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경에도 적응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그것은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평강을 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므로 다 잃은 것 같지만 다 가졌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십시오. 즉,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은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그 환경이 좋든 이제는 나쁘든 간에 다 하나님의 평강을 통하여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에게 주시는 그 일을 통하여서 능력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모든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은 그 환경을 저주하고 이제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왜 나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되나? 왜 나만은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아야 되나? 라고 나의 지금 상태를 이제 저주하고 미워하고 아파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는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도 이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한 가지 분명히 주시는 건 뭐냐면 너의 마음에 평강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친구나 부부싸움이나 자녀들과의 관계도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요, 오늘 바울이 이야기해 줍니다. 주님이 말씀해 주세요. 너 나에게 좀 의탁해 보지 않겠니? 너 나에게 한번 너의 마음을 좀 나에게 좀 기도하면서 좀 쏟아나 보지 않겠니? 그러면 주님은요, 분명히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며 관계를 바꾸시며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시며 교회의 모든 영적인 상태를 바꾸시며 주님이신데요.
약속하시는 주님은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즉 비천하게 되고 굶주리게 되며 궁핍하더라도 그런 문제를 놓고 염려하고 걱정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는 바를 주님께 아뢰면 주님께서 그런 굶주림에서 해결해 주실 수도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평강을 분명하게 허락해 주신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은요, 삶에서 이것만 해결하면 나는 모든 걸 주님의 일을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해서 아마 바울의 몸에 어떤, 여러분 너무나 잘 알죠? 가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정확하게 뭐라고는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그 아픔 때문에 바울은 더 주님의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싶었고 더 전진하고 싶었고 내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래서 주님께 기도했죠. 주여, 이것을 좀 고쳐주십시오. 이것만 아니면 내가 잘할 수 있겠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내 은혜가 족하다. 이 말이죠. 너 그냥 그 상태로 있는 게 너가 나의 일을 잘하는 거야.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예, 주님 감사합니다. 결국 바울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안에 많은 가시들이 있어요. 이 문제가 해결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내 자녀가 원하는 대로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닮은 작은 예수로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한 어떤 사람이 뉴욕에서 비즈니스를 마치고 한 그룹이 이제 공항으로 가서 돌아가야 되는 시간이 되었는데 비행기 타야 되는 시간이 늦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급하게 일을 정리하고 가다가 택시가 한 대 와서 급하게 세우고 같은 그룹끼리 그 택시를 타는데 너무 급하게 가다 보니까 길가에서 과일을 팔던 할머니의 과일 바구니를 발로 차버린 거예요. 그래서 과일이 막 나둥그리지고 막 그랬어요. 이 친구들은 빨리 타고 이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가야지만 우리는 다음 비행기를 놓치지 않고 탈 수 있다. 빨리 타. 그리고 다 타고 이 폴이라는 한 청년에게 타라고 계속 요구했어요.
근데 폴의 마음에는 타고 갈 수 있는 마음이 되지가 않았어요. 그 할머니를 보는 순간, 나둥그러져 있는 과일들을 보는 순간 그 자리에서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께서 너가 가서 도와주어라 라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폴은 그 차를 타지 않으면 비행기를 놓치는 건데 그것을 포기하고 이들은 먼저 가게 되고 그 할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할머니에게 다가갔는데 다가가서 할머니를 보니까 할머니가 앞이 보이지 않는 할머니였던 거예요. 그러니 이 흩어져 있는 과일을 주워서 담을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하는 거였습니다. 폴의 마음에 할머니 죄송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넘어져서 제가 주워서 담겠습니다. 하나하나 다 담는데 그 할머니의 손을 잡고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혹시 당신이 예수님이 아닙니까? 저는 예수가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은 제가 잘 믿는 사람입니다. 아니에요. 당신은 분명히 예수님일 것입니다. 아니에요. 전 예수가 아닙니다. 제가 조금 전에 기도했습니다. 할머니가 얘기합니다. 과일 바구니가 쏟아졌을 때 순간적으로 주님, 이 과일을 내가 주술 수가 없는데 나는 보이지 않는데 예수님 오셔서 날 좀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 청년은 또 주님, 내가 이 저분을 도와줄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정하게 해주세요 하고 갔을 때 그 할머니는 예수님이 오신 거로 그렇게 착각을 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염려를 통하여서 주님은 기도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으로 드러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그 상황을 저주하고 미워하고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고 또한 감사하며 주님께 그 원하는 것을 아뢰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고 상황을 바꿔주시며 그 상황을 인정케 하시고 그 상황을 뛰어넘는, 염려를 덮어버리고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놀랍게 역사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걱정하실 때에 꼭 기도하십시오. 염려가 들어올 때마다 기도로 덮으십시오. 그리고 염려가 들어오고 고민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0년 감사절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감사의 은혜를 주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를 또 인도하여 주시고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아버지 나에게 맡겨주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오늘 나를 필요로 하는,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기도.
아침마다 새로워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마다.